네, 다음 집은 이제 완도상회인데요. 완도상회. 들어오는 입구에서 닭집 맞은편에 위치해 있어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laughs> 예.
<laughs> 빨간색, 네, 빨간색 황지자유시장 앞치마가 무척이나 잘 어울립니다.
예. <laughs> 예.
<laughs> 자, 요거 갖고 하셔도 되겠죠, 이제.
<laughs> 아, 예, 예. 예.
사장님, 이제 내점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 여기는 그 태백 황지자유시장입니다. 저는 여기 황지자유시장에서 37년째 이렇게 건어물 가게를 하고 있는 상인이에요. 그렇게 긴 시간 동안 할 수 있었던 것은 소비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찾아주시고 또 이렇게 애용을 해주셔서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감사 인사드리고요. 요즘 이렇게 어려운데 코로나 때문에 모두 다 화이팅 합시다!
네, 화이팅! <laughs> 자, 안에 이렇게 어떤 거 이렇게 건어물 소개해 줄 거 있으신지.
예, 저희 가게는 취급하는 품목이 여기 그 강원도 동해안 오징어, 예, 그리고 또 강원도 황태, 그리고 완도 김하고요, 완도 멸치, 그리고 견과류.
네. 네. 사장님, 잠시만요.
예, 왜요?
잠시만요.
예,
자, 일단 인사가 먼저 들어와 보시면, 건어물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인사가 들어왔어요. 인사 좀 해주세요.
아, 아, 예, 아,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김보영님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주세요.
예. <laughs>
지금 막 질문이 들어왔는데 먹태는 얼마 하니요?
아, 먹태가요. 먹태는 이제 영업집에서 생맥주집에서 취급하는 그런 먹태가 있어요. 근데 저희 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그 강원도에서 말린 먹태입니다. 이게 10마리에 4만 원이에요.
오, 보여주세요.
사이즈는 저 정도 사이즈입니다.
보여주세요. 먹태 보여주세요. 자, 먹태 보여드릴게요, 푸잉님. 오, 안에 이렇게 소생고 이렇게 창고가 있네요.
예, 냉동에 있죠. 이 정도. 사이즈는 이렇게.
두타사님 이게 동해안 거예요?
예, 이거는 여기는 짝태라고도 하고 먹태라고도 하는데요.
네.
이게 이제 여기 강원도에서 이걸 말리는 거예요. 그래서 맛이 굉장히 더 깊은 맛이고 구수해요. 그리고 요즘에는 보면은 이제 이 먹태가 중국산이 있고 기계채가 있어요. 이런 것은 맛이 좀 싱겁습니다. 깊은 맛이 좀 덜하죠.
네.
근데 강원도 거는 굉장히 맛이 깊은 맛이 있어요. 예, 예.
아, 근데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소리가 잘 안 들렸대요. 그래서 얼마네요? 몇 마리에 얼마네요?
아, 10마리에 4만 원입니다.
푸잉님, 10마리에 4만 원이래요.
사이즈 <laughs> 볼펜 기준으로요. 이렇게.
볼펜 기준으로 이렇게 또 사장님 직접 크기도 비교해 주셨는데요. 오, 생각보다 크다.
여기서.
그죠?
예, 이게 한
되게 크네요.
사이즈로 한다면 자로 한번 재볼까요?
네. 한번 잘 해주시고, 택배 되네요, 택배.
아, 택배 됩니다.
그럼 택배 포함해서 얼만지.
택배가 여기다가 물건 하나만 추가를 하시면 무료로 해드리고요. 이게 5만원 이상은 무료입니다.
5만 원 이상은 무료.
예.
자, 먹태가 얼마나 길냐면 직접 이렇게 재주셨는데, 이렇게 보시면 50cm, 50cm.
여기 한번 여기 자로 보여줘. 50cm. 예, 50cm가 뭐 왔다 갔다 하면 48에서 50cm 정도 됩니다.
그렇구나. 서울개미님 안녕하세요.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손님도 이제 막 오셨는데 손님 먼저 봐주세요, <laughs> 사장님. 이렇게 앞에 제가 어떤 상품 있는지 한번 이렇게 동해안 오징어가 쭉 걸려 있어요. 걸려 있고, 이렇게 황태포도, 오징어요. 잠시만요. 손님 가셨어요, 사장님?
예.
이 오징어가 얼만지 또 물어보셨어요.
이제 이 오징어는 좀 그 킬로그램 단위로 이렇게 단가가 다 다릅니다. 근데 이제 저희 거 같은 경우는 이게, 예, 여기는 이제 오징어가 키로 단위로 다릅니다.
네. 조금만 크게 말씀해 주세요.
그런데 요 정도면은 이제 건조 상태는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저 경상도 포항 쪽 거는 약간 미건으로 말리고요.
네.
여기 강원도는 좀 오징어를 조금 더 말립니다, 얘를. 근데 요 정도면은 2kg 한 100 정도? 요 정도인데 가격은 지금 저희가 13만 원까지 드립니다.
이거 이렇게 한 봉지가 13만 원이에요?
예, 이건 20마리고요.
20마리에 13만 원?
그 다음에 저쪽 거는 10만 원.
이렇게 가격 차이가 있는 이유가 있어요?
예.
저쪽 거?
예. 그 다음에 요거는 7만 원.
어떤 게? 크기별로 다른 거죠, 금액이.
그렇죠. 예. 예. 여기.
20마리에 얘는 7만 원이요?
이렇게. 예.
아, 요새 오징어값 되게 비싼 편이죠?
예. 그 다음에 저기 앞에 건 2만 원짜리 있습니다.
2만 원짜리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2만 원짜리는 또 뭐죠?
<laughs> 여기 한번 앞에 보세요.
<laughs> 가격 차이가 또 있나 봐요, 보면.
예.
이렇게 보시면,
이거요. 여기.
이게 보기에도 보니까 <laughs> 되게 되게 작다.
여기 한번 보여줬다.
응.
예. 이거는 이제 이게 그 올해는 코로나 경기 때문에 여기 관광객들이 안 왔어요.
네네네.
그래서 원래는 3만 원씩 취급하던 건데 이제 이게 물건을 못 팔아서 지금 2만 원씩에 할인 덤핑 처리하고 있어요. 예, 할인해서요.
아, 요거 3만 원인데.
예, 근데 물건은 이게 크기는 보시다시피 작습니다.
네네.
크기는 작지만 한치 사이즈라고 보면 돼요. 한치 1kg에 25마리. 근데 맛은 굉장히 좋아요, 이게요. 맛은.
작아도 맛은 좋대요. 그리고 지금 시장 쪽으로 관광객이 이렇게 유입되지 않으니까 사장님이 3만 원인데 이렇게 2만 원씩으로 해가지고 할인해서 지금 판매한대요.
아, 예. 아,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건어물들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이제 이런 또 국산 지포도 있고요.
지포도 있고.
국산.
국산이에요?
예, 이건 국산입니다.
아, 자, 사장님 여기 또 이렇게 막 시청자분들이 또 인사 좀 해주세요.
예. 예.
누구신지. 황지자유시장 누구신지.
아, 저희 황지자유시장에 그 완도상회를 하고 있는 김용섭입니다.
네. <laughs> 여기 보시면 할인 좋대요.
예. 예.
아까 여기 오징어
아, 이 오징어가,
요걸로 들고 말씀해 주세요.
이 오징어가 이번에 저희 그 저번 주엔가 유튜브 김종화 씨인가요? 6시 내고요.
네네네네네.
아, 그분이랑 같이 유튜브 저희 또 행사했어요.
네.
그래갖고 저도 그때 촬영을 했는데, 거기 스태프분들이 이거 오징어하고 김하고 했는데 다 하나씩 다 사갔어요. 그 정도로, 아니, 품질은 확실합니다.
오.
왜냐면 그분들도 이것을 맛을 보셨어요. 근데 맛있다고 이것도 사가시고, 그 다음에 또 저기 우리 곱창김이 또 있는데 그 김도 다 그때 이제 샘플로 먹어보고 시식들을 하셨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그러고 나서 이거를 다 하나씩 스태프분들이 다 사갔어요, 진짜. 예, 이거는 뭐 확실합니다.
오.
그분들이 있으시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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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식 그때 하시고 맛있다고 촬영 마치고 가시면서 다 하나씩 사갔어요.
드셔보시고 맛이 또 좋으시니까 구매까지 또 이어졌군요.
예, 오징어도 사가시고 김도 또 MC 보셨던 또 여자분이 경은주 씨, 그분도 사가시고 다 사갔어요.
아. 네. 네네. 아.
그분은 오징어 3척 사가셨어요.
진짜요?
예, 진짜입니다.
역시 동해안에 그래도 오징어가 유명하니까 많이들 사갖고 가신 것 같아요.
예. 이건 그러죠.
그죠?
그러고 또 이 방송에다가 그걸 거짓말을 하면은 제가 안 되죠.
그쵸.
그래서 아유, 확실합니다.
거짓말 하시면 안 되죠. 네.
<laughs> 그럼 곱창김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아, 네, 잠시만요. 인사 잠시만 하고.
예.
깨보니따님 안녕하세요. 떨몽님 안녕하세요. 김보영님 제가 이제야 댓글을 봤는데요. 두 제품을 사면 택배가 무료냐고 하셨는데 어떤 두 제품, 푸잉님 어떤 제품 사면 택배가 무료인지 어떤 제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종류랑 상관없이 일단 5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택배비가 무료래요.
예. 예.
네. 허니하니님 안녕하세요. 네.
저희 그 곱창김도 아주 또 끝내줘요.
곱창김 또 사장님이 곱창김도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 하시니까 제가 이제 또 그쪽으로 가볼게요. 이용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니하니님 오늘은 제가 황지자유시장에 네, 각 점포 사장님들이 내 가게 점포 소개하는 그거를 이제 신청을 받았어요. 그래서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오늘 도와드리려고 왔어요.
저요.
김영수님 안녕하세요. 금방 가지고 오셨어요. 잠시만요. 자,
이거를 어떻게?
오, 곱창, 이거 곱창김인데 얘는 어디 거예요?
예. 요거는 완도 건데요. 요거는 100장, 이거는 50장이에요. 100장짜리는 25,000원, 50장짜리는 13,000원.
네.
100장짜리는 25,000원, 50장짜리는 13,000원.
25,000원. 그 다음에 13,000원.
완도 거.
네. 그래서 오늘은 뭐 아무거나 그냥 5만원 이하라도 두 가지만 하시면 무조건 택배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특별 서비스. 네.
사장님이 특별 서비스 주셨는데요. 원래 5만 원 이상 사시면 무료 택배인데 사장님이 이게 방송하신 그 첫 기념으로다가 무조건 금액과 상관없이 두 가지 제품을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을 해드린다고 하십니다. 혹시 필요하시면 주문을 남겨주세요.
네. <laughs>
<laughs> 네, 전현성님이 건오징어 사러 가야겠습니다 라고 하셨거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오징어 진짜 맛있어요. 동해안 오징어는 최고예요. 또 여기 태백이 동해안이랑 가깝거든요. 한 50분이면, 그쵸?
그렇죠. 여기에서 4, 50분이면.
네.
지금은 이제 길이 자동차 전용도로가 여기에서 다 뚫렸어요.
네.
그래서 아주 가깝습니다, 이제는. 네.
그러니까 이게 태백의 황지자유시장이 바다랑도 가깝고 또 이제 여기 고원의 또 도시기도 하니까 약초나 뭐 이런 뭐 농산물들도 이렇게 잘 모여 있는 곳이 황지자유시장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싱싱한 농산물들 그리고 건어물, 해산물, 육해공 <laughs> 모든 것을 다 섭렵하고 있는 곳이 황지자유시장입니다.
아, 그리고,
허니하니님 잠시만요.
아, 예.
죄송해요. 잠시만요. 도시락김 있네요.
아, 예, 도시락김도 있습니다.
도시락김 좀 보여주세요.
예. 도시락김은 이거고요. 그리고 요김이 있고.
이게 완도 거예요? 얘도?
예, 그럼요. 그리고 자반도 있고.
자반도 있고.
예. <laughs> 그 다음에 김부각도 있고요.
<laughs> 이거, 응. 김부각도 있고.
예.
네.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예.
황태는 얼마네요? 황태 좀 보여주세요.
황태는 황태포가 있고요, 이렇게.
후잉님 잠시만요. 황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3만원이요.
요거는 3만원.
요거는, 예, 요거는 3만원, 저기는 4만원.
크기별로 달라요?
큰 거.
요거는 3만원. 그리고 이쪽에 좀 큰 게 있는데 요거는 4만원.
오늘은 황태 손님들은 금액에 상관없이 택배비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그냥 하나를 사시든 두 개를 사시든?
아, 예, 예. 저거 3만원짜리든 이거 4만원짜리든 오늘은 그냥 택배비 무료.
아, 사장님이 말씀하세요.
예, 예.
잠시만요. 자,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오늘은 저기 황태포 3만원짜리나 이 4만원짜리를 하시게 되면은 택배비는 무료로 그냥 보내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무료로 무조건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 오늘까지 주문을 주시면
네. 네, 황태포요.
황태포는 저쪽에는 3만 원이거든요.
예, 이쪽 건 4만원이고요.
3만 원이고 여기는 4만 원이에요.
예, 물론 이 황태는 여기 강원도 겁니다.
네, 강원도
예, 중국산이 아니고 강원도 거예요. 그리고 예, 10마리고요.
황태포고 10마리 들어있습니다.
예.
10마리 들어있는데 이 제품 4만 원.
네.
그리고 또 저쪽에는 3만 원 제품이 있는데 이 황태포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그냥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린다고 하시네요. 잠시만요. 베트남 브릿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소문이 자자하대요. 지금 황지 자유시장이 지금 핫하대요.
예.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덕분에 이렇게 황지 자유시장 구경도 하고 이렇게 어디죠?
<laughs> 예. 예.
여기 완도?
여기는 완도상회입니다.
완도상회 사장님도 이렇게 만나게 돼서 오늘 상품들도 이렇게 소개해 주셨어요. <laughs>
음.
여기 허니하니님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징어 2만원짜리 하나랑 황태 국거리 한 봉지, 도시락김 한 봉지
예. 아, 예. 아, 그거 제가 택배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좀 택배로.
그거는 5만 원 안 되거든요. 그게 이제 이게,
네, 잠깐만요. 제가 그러면 허니하니님 주문하시는 게 어떤지 다시 한번 볼게요.
이거하고.
허니하니님 오징어. 김영수님이 황태포 4만원짜리 또 주문하신대요.
예. 요 두 가지하고, 요거는 여기 강원도 거 황태입니다. 이게 한 봉에 10,000원이고요.
네.
이거는 180g입니다.
180g 10,000원.
예, 예. 그리고 이 오징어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뭐였죠?
도시락김.
아, 도시락김 그거 1,500원인데요. 그거 그냥 그것도 여기다 1,000원에 얹어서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그냥 다 해서 그냥 도시락김 1,000원에 31,000원?
<laughs> 예. 그러면 31,000원. 네, 그래, 그 택배비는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31,000원만, 허니하니님 31,000원에 택배비 무료로 해드린다고 하셔요. 김영수님, 제가 끝나고 다시 이제 개인적으로 문자 드릴게요. 김영수님 황태포 4만원짜리 주문한다고 하셨는데 다시 보여드릴게요.
예.
네, 여기 지금 요 제품이거든요. 10마리가 들었고 동해안 거라고 하시네요.
아, 여기는, 여기, 예, 강원도 여기, 예.
강원도 거? 강원도 거고 요거 황태포 4만원짜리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직접 말씀해 주세요. 김영수님하고 강헌희님에게 주문하다는 말씀.
아, 예. 아, 예. 아이고, 이렇게 또, 예, 예, 이렇게 저희 가게에 이렇게 주문해 주셔서 아주 그 요즘 어려운 시기에 크나큰, 예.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빨리 가세요. 아니, 예, 괜찮아요. 빨리 손님부터 보세요. <laughs> 허니하니님 제가 도시락김 보여드릴게요. 지금 손님이 오셔가지고 좀 바쁘신데 아까 도시락김 사장님 이게 이거예요?
아니요, 그거는 3,000원이고요.
아, 요거 허니하니님 요거는 3,000원이고
요거요. 요거요.
그리고
요거는 1,000원, 1,500원이에요.
요거 1,500원이래요.
두 개에 3,000원. 예.
얼마나 들어있냐고요?
10개.
요 제품을 1,500원인데 1,000원에 해주신다는 말씀이셨고 요거는 10개 들었어요.
아니,
10개. 10개 들었고 얘도 10개 들었어요. 도시락김 10개 들었습니다.
예, 허니하니님 도시락김 어떤 거 필요하신지 말씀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까 요거는 1,500원인데 1,000원에 해주신다고 하셨고, 얘는 3,000원이래요.
3,000원. 원래 이거는 8개가 들었는데 2개가 서비스로 가는 거예요.
허니하니님 어떤 도시락김 원하시는지 말씀해 주세요.
그 다음에 요거도 있고요.
요것도 있는데,
밥 반찬으로는 이거나 이거가 좋습니다.
아, 되네요.
예.
지금 딜을 또 주셨는데 3,000원짜리 두 개 5,000원 해달래.
아, 이거요?
<laughs> 네.
이건 안 돼요. 이거는 3,000원도 굉장히 싼 건데 지금요.
해주세요.
네?
이번만. <laughs> 이번만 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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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허니하니님, 딜 성공. 이거 3,000원짜리인데 두 개 해서 5,000원 해서 보내드리고, 아까 황태포 10,000원짜리 하나, 그리고 오징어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보내드릴게요. 제가 또 다른 집, 다른 점포 사장님 이렇게 찾아뵙고 여기 사장님한테 다시 와서 주문 받을게요. 그리고 아까 김영수님도 황태포 40,000원짜리 하나 주문하셨는데 그것도 이제 제가 조금 이따 주문 받을게요. 방송 끝나고 주문 받을게요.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예, 고맙습니다.